1941년 12월 태평양 전쟁이 개시되자마자 일본군은 웨이크섬을 공격합니다. 웨이크섬은 북태평양에서 일본에 상대하는 미군의 최전방에 위치한 곳으로 일본이 장악한 북태평양 섬들을 압박할 수 있어 일본은 이곳을 꼭 점령해야 했습니다. 이에 일본군은 1941년 12월 8일부터 10일까지 3일간 웨이크섬을 공습하고 상륙부대를 호위 순양함, 구축함들과 같이 보내 웨이크섬을 점령하려고 했으나 12월 11일 오전 미군 5인치 해안포와 와일드캣 전투기에 맹렬한 반격을 받았고 구축함 하야테와 키사라기가 침몰하고 상륙부대는 결국 퇴각하는 대패를 기록합니다. 하지만 일본군은 한번 패했다고 웨이크섬을 그냥 놔둘 수는 없었고 진주만의 미군도 지원병력을 웨이크에 보낼 계획을 신속히 수립하고 있었습니다. 웨이크의 미군도 일본군이 더 많은 병력과 함정으로 공격해 올 것이라는 것을 알았고 동시에 미 해군이 지원을 보낼 것이라는 희망을 가졌습니다. 그럼 12월 11일 이후의 상황이 어떻게 전개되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날이 바뀌어 12월 12일이 되었습니다. 새벽에 마셜제도 일본군 기지에서 97식 비행정들이 웨이크로 날아와 활주로 등에 폭탄을 떨어뜨리기도 했으나 미군에 큰 피해를 입히지 못했고 이 중 한 기가 출동한 와일드캣 전투기에 격추되어 승무원 9명 전원이 사망했습니다. 그리고 미군은 12월 8일부터 10일까지 계속되었던 일본군의 주간 공습이 12일에도 있을 것이라 예상했지만 일본 폭격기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12월 8일 공습 첫날 와일드캣 12기 중 9기가 파괴되고 3기만 남았다가 정비반 출신도 아닌 존 키니 소위 등의 노력으로 부서진 전투기의 부품을 이용해 한 기를 극적으로 비행 가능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이후 12월 11일의 전투로 와일드캣 2기가 다시 사용 불가능하게 되었으나 11일 밤 키니 소위와 정비반의 밤샘 작업으로 다시 한 기가 부활했습니다. 이 작업은 12일 저녁때가 되어서야 종료되었다고 합니다. 다음 날인 12월 13일은 일본 항공기가 전혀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미 해병대 병사들도 오랜만에 정비 시간을 가졌으나 사고가 하나 생겼는데 해병대 조종사 중 한 명인 푸를러 대위가 정찰 비행을 위해 이륙하다가 기체가 갑자기 왼쪽으로 쏠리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푸를러 대위는 그쪽에 있던 민간인 노무자들을 피해 더 왼쪽으로 기수를 돌렸고 활주로에서 벗어나 간신히 정지했으나 기체에 큰 손상이 생겨 못쓰게 되었습니다. 미군이 온 힘을 다해 정비했으나 새 비행기만큼 완전하지는 못했던 듯 싶습니다. 프로펠러가 달린 당시 항공기는 이렇게 왼쪽으로 쏠리는 경향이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는 이 영상 말미에 달린 링크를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12월 13일 오전 3시는 워싱턴에서는 12월 12일 오전 11시였는데 루즈벨트 미국 대통령은 기자회견에서 웨이크섬 전황에 대한 질문을 받고 웨이크는 아직 점령되지 않았고 소수의 해병대가 용감히 싸우고 있다고 답변했습니다.
12월 14일에는 일본군 폭격기 30여 기가 다시 와서 공격을 가했는데 남아있던 두 기의 와일드캣 중 하나가 이 폭격으로 불길에 휩싸였으나 해병 2명이 불타는 전투기로 달려가 엔진을 분리해내는 데 성공했고 키니 소위와 정비반은 14일 밤까지 이 엔진을 이용해 다시 한 기의 비행 가능한 와일드캣을 만들어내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렇게 1차 전투 승리 이후 웨이크섬에서의 3일이 긴장 속에 흘러갔습니다. 일본군은 웨이크섬에서의 참패를 설욕하고 점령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는데 당시 일본 해군에서 웨이크섬 공략부대가 소속되었던 상위부대는 당시 중부태평양과 남태평양 전체를 관할하면서 남양부대라고 불렸던 제4함대였고 제4함대 사령장관이 이노우에 시게요시 해군 중장이었습니다. 웨이크 1차 작전에 참담한 실패를 놓고 당시 제4함대 산하의 제7잠수전대 사령관인 오니시 신조 소장은 웨이크 작전이 상당히 부실한 계획하에 진행되었다고 회고하기도 했습니다. 일본군은 미군 와일드캣 전투기들을 파괴하는 것이 급선무가 되었는데 전투기를 보내려고 해도 마셜 제도에서는 웨이크까지 거리가 멀어서 불가능했습니다. 당시 제4함대 참모장이 야노 시카조 대좌였는데 제4함대에 오기 전에 약 10개월 동안 항공모함 히류의 함장이었고 야노 대좌가 연합함대 사령부에 웨이크섬 공략을 위해 항모부대의 지원을 요청합니다. 야마모토 이소로쿠 연합함대 사령장관을 비롯한 연합함대 수뇌부는 12월 11일 웨이크섬 전투의 결과를 다음 날인 12일에도 파악 못하고 있었는데 같은 날 웨이크 작전의 실패 소식과 항모부대 지원 요청이 연합함대에 접수되었습니다. 일본 기동부대는 원래 돌아가는 길에 미드웨이를 공격하기로 되어 있었는데 기상 불량으로 이는 취소되고 연합함대 사령장관 야마모토 제독은 12월 15일 기동부대에서 적절한 병력을 동원해서 제4함대에 웨이크섬 공략작전을 지원하라고 명령을 내렸습니다. 항공모함과 호위함으로 이루어진 기동부대에서는 바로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이건 일본이 진주만 기습 당시 보냈던 기동부대의 항적도라고 되어 있는데 이 해도에서 진주만과 웨이크섬의 위치는 이렇습니다. 진주만에서 웨이크로 오고 가는 항적은 항모 엔터프라이즈가 일본군의 공격에 대비해 웨이크섬으로 와일드캣 전투기들을 수송한 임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위에 있는 굵은 선이 진주만 기습을 위해 일본 항모부대가 간 루트를 나타내는데 도쿄 시간 1941년 11월 26일에 지금은 러시아 영토인 쿠릴 열도에서 출발했고 이 해도상에 12월 8일 새벽에 공격 위치까지 도달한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가는데 12일이 걸린 셈인데 끝나고 돌아올 때도 빨리 도망가야 하는 상황이지만 시간이 꽤 걸립니다. 진주만 기습이 끝나고 일본 항모부대는 북쪽으로 항진하다 서쪽으로 방향을 트는데 12월 9일에는 이 위치까지, 웨이크섬에서 전투가 벌어진 12월 11일에는 여기쯤에 위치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서쪽으로, 그 후에 약간 남쪽으로 향해서 항진하게 되는데 100% 확실하진 않지만 12월 15일경에 이 정도까지 오지 않았나 추측됩니다. 이렇게 일본은 북쪽에서 항모부대를, 남쪽 마셜 제도에서는 상륙부대를 보내 웨이크섬 2차 공격 준비를 진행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본 항모부대를 이끄는 나구모 추이치 중장은 원래 웨이크섬에서 남서쪽으로 2000여 킬로미터 떨어져 있는 트루크 기지에 일단 입항해서 재보급을 완료한 후 다시 웨이크로 일부 항모를 보내기로 생각했었지만 제4함대 측의 작전 계획에 맞춰 귀환 중간에 항모부대를 분리시키기로 합니다. 따라서 중순양함 토네 치쿠마의 제8전대, 구축함 타니카제와 우라카제의 제17구축대, 그리고 항모부대로는 야마구치 다문 제독이 지휘하는 항모 히류와 소류의 제2항공전대를 웨이크 작전에 투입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일본 함대는 이와 같은 사항을 확정 지은 후 계속 항진했습니다. 1941년 12월 15일은 웨이크섬에 일본 폭격대의 공습이 없었습니다. 이날 웨이크섬 항공대 지휘관 해병대 퍼트남 소령은 당시 전투기 편대의 기밀 자료와 암호책 등을 전부 파괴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날 저녁에는 97식 비행정 8기가 또 날아와서 폭격을 실시했으나 민간인 1명 사망 이외에 큰 피해는 없었습니다. 다음 날인 12월 17일에는 31기의 96식 육상 공격기가 웨이크 폭격을 실시했습니다. 웨이크섬에 2기 남은 와일드캣 전투기가 요격에 나섰으나 일본 폭격기 1기를 격추시킨 것은 와일드캣이 아니라 대공포였습니다. 12월 16일 자정에는 먼 바다에서 함정들이 목격돼 전투준비 태세가 발령되었으나 함정이라고 생각되었던 것은 사라졌고 동이 트기 전에 경보는 해제되었습니다. 일본군의 폭격은 결정적이지는 않았지만 웨이크섬의 미군과 민간인들에게 많은 스트레스를 주었습니다. 지상병력 지휘관 데버러 소령은 병사들을 자주 찾아다니면서 격려했고 일본군의 폭격을 피해 지휘소를 더 안전한 캠프 2 부근으로 옮겼습니다. 1941년 12월 15일 항모 세로토가가 진주만에 입항했는데 웨이크섬을 도우러 출발할 태스크포스 14의 항공모함이었습니다. 세로토가는 진주만 기습 당시 샌디에이고에 있었고 더 빨리 올 수 있었는데 미 해군 교리에 항모는 항상 구축함의 호위를 받게 되어 있었고 당시 세로토가를 호위할 구축함이 속도가 느린 구형밖에 없어서 더 빨리 올 수 있었음에도 12월 15일에야 진주만에 입항한 것이었습니다. 이보다 하루 앞선 12월 14일 항공모함 렉싱턴을 중심으로 한 태스크포스 11이 마셜 제도 공습을 위해 진주만을 떠났습니다. 태스크포스 11의 출항은 웨이크로 가는 태스크포스 14를 보호하기 위한 양동작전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12월 16일 태스크포스 14가 웨이크섬을 향해 진주만을 출항했습니다. 여기에는 지상병력을 실은 수상기 모함 텐지어와 중순양함 3척, 구축함 8척, 급유선 1척과 세로토가의 14기의 구식 브루스터 버팔로 전투기, 그리고 5인치포 2문과 포탄 9,000발, 3인치 대공포 4문과 포탄 12,000발, 박격포탄, 해상탐지 레이더와 사격통제 레이더를 비롯한 많은 물자들이 실렸습니다.
하지만 태스크포스 14가 출항한 12월 16일 미 태평양 함대 사령관 킴멜 제독이 본인의 해임 사실을 통보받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윌리엄 파이 제독이 대행으로 임명되는데 이 사람은 적극적으로 작전을 펼치는 성격이 아니었다고 합니다. 파이 제독은 태스크포스 14 플래처 제독에게 항해 중 함대에 자주 급유를 시행하라고 했는데 태스크포스 14보다 더 강한 일본 항모부대를 만나면 빨리 도망가기 위함이었다고 합니다. 당시 태스크포스 14 급유선 네치즈는 최고 속도가 14노트밖에 안 되어서 자주 급유를 실시하면서 전체 함대의 속도가 급유선 속도에 맞춰졌고 태스크포스 14가 웨이크에 도착하는 시각을 더 늦추는 역할을 하게 되었습니다. 미군은 대규모로 추정되는 일본 항모부대가 태평양 어디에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미군에게 매우 중요한 항모를 지키기 위해서라면 납득이 가는 결정일 수도 있습니다. 이제 일본 항모부대와 미국 항모부대가 조만간 또 벌어지게 되는 웨이크 전투를 위해 북태평양에서 서로 접근하고 있는 모양이 되었습니다. 그럼 다시 웨이크 섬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이제 1941년 12월 17일이 되었습니다. 17일 오전 6시 퍼트남 소령은 키니 소위로부터 보고를 받았는데 바로 밤샘 작업을 통해 와일드캣 전투기 2기가 다시 비행 가능하게 되어 웨이크섬 수비대가 사용 가능한 와일드캣 전투기가 총 4기가 되었다는 보고였습니다. 키니 중위와 technical sergeant 윌리엄 해밀턴 그리고 machinist mate 제임스 헤슨의 3명을 특별히 퍼트남 소령이 기록하고 있는데 이 3명과 민간인 자원자들의 업적은 정말 마술과 같았다고 퍼트남은 말합니다. 웨이크섬의 정비반은 항공기 정비에 쓰이는 도구들이 매우 모자랐고 신형 와일드캣 전투기에 관한 경험이나 매뉴얼 등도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파괴된 전투기 부품을 이용해 엔진과 프로펠러 등을 거의 다시 만들어내는 등 믿을 수 없는 일을 해냈다고 퍼트남 소령은 전후 회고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계속 부활하는 와일드캣은 웨이크섬 전체 전투에서 일본군의 1차 전투 삽질과 함께 가장 특기할 만한 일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을 것이고 퍼트남 소령도 해병대 정비반의 기적과 같은 노고에 같은 찬사를 보냈습니다. 하지만 17일 오후 1시 17분 다시 일본군 폭격대가 들이닥쳤는데 여기서 이륙 중에 와일드캣 한 기가 못쓰게 되어 사용 가능한 기체는 다시 3기가 됩니다. 이날 미군 대공포가 한 기의 폭격기를 격추시켰습니다. 이제 곧 벌어질 웨이크섬 2차 전투 시리즈는 1차 전투보다 더 짧게 진행될 것 같은데요. 다음 영상에서 이후의 내용을 전개하도록 하겠습니다.